I don't ever slow up, no I don't take shit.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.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, I'll always show up.
I don't ever slow up, no I don't take shit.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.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, I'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. I don't ever slow up, no I don't take shit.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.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, I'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. Everything I do so instinctive and so
자, 통영 초도에서 마초티비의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자, 이쪽은 이제 통영에 위치한 초도라는 곳입니다. 근데 실제로 저도 이제 낚시를 통, 이제 통영에서도 많이 해봤지만은 이 초도에서 돌돔 낚시 처음입니다. 돌도, 초도에서 돌돔을 잡았다는 것도 저는 들어본 적도 없지만은 저도 돌돔 낚시는 처음입니다. 원래 욕지도를 가려고 했는데 어, 지금 남서풍이 불고 있기 때문에 남쪽 동네는 전부 다 너울이 한 덤버지라 보시면 돼요. 아까도 하선을 하려고 몇 번을 시도했는데 너울이 사 미터, 오 미터 막 이렇게 올라가 버리니까 욕지도 한쪽이 아예 하선을 못하고 이 초도 쪽으로 제가 잠깐 나왔습니다. 뭐 오늘은 여기서 낚시를 하고 끝낼 거지만은 이 포인트를 보면은 정말로 제가 원하던 그런 포인트입니다. 근데 물색은 오늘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. 너울이 많아서 물색이 좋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 뭐 장타를 오십 미터, 칠십 미터까지 때려도 여기는 수심이 십 미터 이상 넘어가질 않습니다. 자, 육 미터에서 칠 미터권 이상 넘어가지 않는 그런 여밭이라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요 뒤쪽에 이제 나중에 해가 뜨면은 보여드릴, 보여드리겠는데 다 여밭이고 홈통을 끼고 있었고 굉장히 좋은 포인트입니다. 이 앞에 있는 여도 마찬가지고. 근데 저는 이제 너울이 심해가지고 저 여를 덮을 수도 있어가지고 저는 이쪽에 하선을 했습니다. 근데 뭐 아까 뭐 미끼 안 끼고 몇 번 던져보니까 바닥도 깨끗하고 좋고, 오늘 또 이 초도에서 또 이런 날에 또 대박을 터질 수도 있고, 혹은 아예 그냥 입질 한 번도 못 받고 뭐 집에 갈 수도 있는 상황인데, 그래도 저는 이렇게 나와 있는 것 자체가 가장 설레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돌돔 낚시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해보시죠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아, 또 너 미동을 안 하냐 왜? <laughs> 정말 여건은 좋은데 물색말만 받쳐주네.
오늘 욕지도 수온이 지금 수온이 십구 점 팔 도입니다. 성게를 충분히 깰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미동이 없네요. 이렇게 미동이 없을 수가 있나? 고기가 없는 건가? 장타를 한번 때려보자. 아, 좋다 여기. 맨들맨들하다. 아, 낚시 시작 한 시간 만에 잠이 와불라 그네. 아, 제 왼쪽이 연나라 동섬? 지금 찌발이 한 분이 내려 계시네요. 저쪽도 굉장히 유명하다 그러던데, 통영 쪽은 초도는 실제로 돌돔 낚시 안 합니다. 초도 쪽에서는. 초도에서 할 바에는 욕지도에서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오늘 너울이 많아가지고 욕지도 들어가다가 빠꾸했습니다. 아, 뜨거라. <laughs> 와, 너울이 센게 뻘물이 너무 많다. 제가 오늘 낚시가 안 되면은 이거라도 잡아가야겠습니다. 저 위에 보시면은 새끼 염소가 떨어져 있어 가지고 어미 염소가 계속 쳐다보면, 아까 새벽에 내렸을 때부터 쳐다보길래 정말 깜짝 놀랐는데, 내가 올려줘야 되나? 괜히 올려주면은 나를 들이받아버릴 것 같고 그냥 냅두죠. 갑자기 해무가 엄청 많이 끼네. 뭐 얼굴이 안 타고 좋긴 하지만 해무가 끼는 날은 대체적으로 또 고기가 잘 안 됩니다.
저 자리에 벤치가 좀 있나 봅니다. 이렇게 다 파먹어 버렸네. 파먹은 거보다 깨먹었네, 이 정도는. 어딜 던져도 이렇게 다 맨들맨들 땡 소리가 났다. 신기하게. 근데 또 뻐근나고. 에이. 섬이 다 해무로 덮여가지고 그림이 안 나오네. 신비의 섬 돼버렸네. 어, 어미염소 저기 쳐다본다. 대박. 저 절벽에 서갖고 쳐다보네. 새끼 염소가 다리가 다쳤네. 쩔뚝쩔뚝하네. 그게 못 가고 저러고 있네. 그게 애미 없다. 살려.
어, 이거 씨. 엄마 만나서 잘 살아라. 으이씨. 야, 이거 완전 구십 도인데 돌이 막 자글자글하고, 아, 올라올 때 어떻게 올라왔는데 내려갈 때, 와, 이씨. 아, 힘들어. 나 솔직히 말해서 지금도 다리가 후달, 야, 엄사 왔다.
고맙습니다.
잘 가. 팔이 후달거려서 정리가 안 됩니다. 와, 저 직벽 저거 진짜로 위에 올라갈 때는 별로 겁 안 나는데 내려올 때 와, 진짜 무서웠습니다. 저. 와, 내가 염소 때문에 인생을 걸어버렸네 저기다가. 아, 그래도 이제 엄마 만났으니까 대충 잘 살겠지. 자, 제가 통영 초도에서 자, 오전 동안 돌돔 낚시를 한번 해봤습니다. 그런데 그 왼쪽 대에 그 성게 조금 깨는 거 그거 한번 빼놓고는 단 한 번의 입질도 없었습니다. 정말 이 까딱거리는 그것도 없었는데, 뭐 원래는 이제 뭐 초도를 오려고 온 게 아니라 너울이 많아가지고 뭐 이렇게 된 거지만은, 그래도 나름대로 여기 와가지고 고기는 못 잡았더라도 저 나름대로 또 뜻깊은 일을 하고 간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또 마음속으로 또 뿌듯하기도 합니다.
자, 뭐 재미있지는 않았겠지만은 그냥 그저 그런 뭐 좀 힐링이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고, 여러분들도 뭐 조금이나마 뭐 좋게 봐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자, 들어가세요.